안녕하세요 형님 아우님들, 초보 유튜버 바비 인사드립니다. 어, 네, 한 보름 만에 바이크 타는 것 같아요. 이 보름 만에 타는 것 같은데 N단이 갑자기 잘 안 들어가시네요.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타서 그런가 봐요. 이 지하에 항상 보관을 하니까 아마 좀 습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한 육 주인가요? 육 주, 칠 주 계속 주말에 비가 왔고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. 비 예보도 없고. 근데 제가 원래 오늘 가려고 했던 곳이 있어요. 좀 새벽부터 움직여서 그 좀 한적한 이제 강가에 가서 물속에서 어, 물 안에 들어가면 뭐 제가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어, 허리 정도는 잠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 위에 이렇게 테이블을 또 올릴 수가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삼겹살을, 고기를 좀 구워 먹고 오려고 했었어요. 근데 아, 어제 술을 뭐 사실 많이 먹은 건 아니거든요. 한 두 병에서 두 병 반 먹었나? 아침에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 아, 뜨거워. 아, 엔단 잘 들어가요. 그래서 네, 정신을 겨우 차렸습니다. 정신을 겨우 차리고 어, 좀, 좀 반바지가 조금 죄송스럽긴 한데 어, 그냥 가까운데 가서 예, 좀 먹으려고요. 커피나 한 잔, 냉커피 한 잔 먹고 이렇게 해서 넘어올게요. 냉커피를 먹고, 그러니까 오늘은 계획이 없어요. 가서 사람들 만나서 뭐 그 팀은 지금 점심을 먹고 뭐 조금 타고 어, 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녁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은 계획 없이 물 흘러가는 대로 한번 가볼게요. 이게 원래 일단은, 아, 됐다.
날씨 아주 좋아요. 아, 날씨 미쳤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곳 있죠? 거기를 일단 가볼게요. 제가 거기를 가서 물이 깨끗한지 확인을 하고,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그 스케치했던 딱 앉으면 물이 허리까지 오는지, 그리고 그 위에 큰 돌이 있거든요. 돌 위에 생각했던 것처럼 테이블이 올라갈지, 그거를 한번 볼게요. 제 생각처럼 고기를 꺼먹을 수 있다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, 뭐 관심 있으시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 자, 커피 한 잔 먹고 시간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컨디션이 완전 뭐 바닥이에요, 바닥.
아니면 세명
계속 그래요, 계속. 그래서 이게 스트레스 받아서 이런가.
부른 거야 지금?
예?
아니 아니고 부른 거야?
예, 부은 거예요.
근데 십구 일 만에 또 나머지 완전 당황스러워.
처음 뵙겠습니다. 예. 아니, 근데 이 옷이 좀, 좀 뚱뚱해 보여요. 잘 먹고 왔어?
내가 들어갈 필요가 있나?
아예 삼 킬로그램 쪘어요.
어.
삼 킬로그램밖에 안 쪘다고?
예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살이 너무 금방 쪄요. 뭐 특별하게 먹은 건 없는데.
그러면 시청 미팅 마치 차량 대수를 행...
아,
너 왜 안 타, 안 왔어?
뭘 가나.
아침에.
누가, 누가 나 불렀어?
야, 내가 불렀잖아 이 자식아.
<laughs> 아니, 늦게 봤어요, 형님. 겨우 일어나서 샤워하고 차 타고 나가는데.
나도 아침에 그거 보고, 나도 이제 가려고 저는 마음 먹었어요.
음.
형님 간다고 안 했을 때도. 근데 막 준비를 하다 보니까 늦은 거야. 존나 갔는데 경찰차가 이렇게 네 대나 서 있는 거야. 경찰 나와 있고. 근데 또, 어, 조끼도 교통경찰.
경찰 차가? 왜?
모르겠어, 거기. 그래서 가서, 어, 단속은 아니었어.
단속은 아니었어.
사고 신 거 아니에요, 저거요? 최근에?
아니, 이게.
왕실이
아니, 근데 사실 때 사유검사인가 그거 안 하셨어요? 등록하실 때?
이전, 그러니까 그 탔다고 나, 내, 제 영상 오늘 보면 영상 정리해놨어요.
아, 이전. 아, 번호판 그대로.
그래서 이전 치고 그냥 내려와서 나머지 등록만 해버리면 되니까.
아.
이게 이 새끼들이 지금 경로명 한, 맞아요, 맞아요.
나의 운명이라고 생각할게.
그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이거는 필요가 없고.
무엇이든 다 짜보며 이거는 수동으로 시동으로 제발 최소한의 관심 이런 내게 보여줘. 이거는 사도 안.
아니,
얼른 집에 가세요. 비 와요. 비 올 것 같아요.
네네.
집 근처세요?
네, 갈, 네, 근처에요.
아, 그럼 괜찮아요.
네.
<laughs>
아, 이건 진짜 포지션이 완전 알찬데요?
이게
포지션이 알찬데요, 완전.
이게 이제 로켓 카울을 달면 핸들이 이만큼 더 내려가요.
예. 와.
엄청 불편해요.
멋있어요. 네.
멋있어요.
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뵐게요.
아, 그럼요.
예.
라이딩 나중에 같이 한번 해요.
아유, 영광이죠. 도와드릴까요?
아유, 저희, 저희 신랑은 하나도 안 도와줘요, 원래.
아니야, 아니야, 혼자 하는 거야. 없어.
감사합니다. 아유.
더 빼, 더. 고맙습니다.
가세요, 형님.
갈게요.
가세요.
조심하세요.
그래, 예철아, 내일 볼 수 있으면 보자.
내일 보자.
알았어. 일단 오늘 좀 빨리 자고. 갈게, 예철아. 갈게. 가보겠습니다, 형님. 예. 자, 오늘은 이렇게 짧게 타고, 내일 그 정투가 있거든요? 아, 정투가 있는데, 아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사실 컨디션이 막 이렇게 썩 좋지가 않아서, 이 술 먹은 게, 술을 안 먹다 버릇하니까 조금 거시기 하네요. 아, 빨리빨리 가. 아, 뭐하고 있어. 예, 만약에 내일 일어나서 컨디션이 괜찮으면, 어, 제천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또 찾아뵐 수 있으면 멋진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
그렇게 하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데 있죠? 거기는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조속히 가서 체험을 한번 해볼게요. 그 형님 아우님들도 안전하게 주말 잘 보내시길, 재밌고 맛있게 주말 잘 보내십시오. 오늘 뭐 이동거리는 짧지만 한 세 시간 오토바이 털었어요. 꼭 바이크를 타야 즐거운 건 아니겠죠. 같이 있는 사람들 어떤 대화를 하고 공통된 주제로, 남자끼리 있으니까 여자 얘기. 자, 형님 아버님들 오늘도 짧지만 카메라를 켰는데 사실 뭐 영상에 담을 건덕지가 없어서 저녁이라도 어디 조금 뭐 가깝지 않은 멀지 않은 근교로 나가서 식사라도 하려고 그랬는데 뭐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.